안녕하세요. 여행상인입니다. 지금 여름 랜선 여행을 홋카이도에서 즐기시고 있고요. 마지막 4일차까지 왔습니다. 그 전날 오타루와 노보리베츠, 지다이무라까지 다 관광을 하셨고, 오늘은 굉장히 여유롭게 마무리를 하면서 아웃을 하실 거예요. 한국으로 돌아가시는 날 너무 아쉽긴 한데 제가 하나씩 팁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번 네 번째 메인을 시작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온천 호텔에 숙박을 하시면 거의 대부분이 전날 많이 온천도 하시고 식사도 하시고 독특한 다다미방에서 숙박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급하게 나오시다 보니까 아침에 온천을 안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녁에 느끼는 온천 그리고 다음에 아침에 느끼는 온천이 굉장히 느낌이 달라요. 특히 여름 온천에 저는 백미는 밤에 하는 온천이 아니라 아침에 하는 온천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통 우리는 여름에 일본을 가서 온천, 이열치열이라는 얘기를 하기는 하지만 쉽지 않거든요. 덥기도 하고 더운데 다시 또 온천을 즐기는 게 맞나? 온천의 시즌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을이나 겨울에 많이 가시게 되는데 오히려 일본 사람들은 여름 온천의 가치를 더 높게 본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냉증이 있거나 아니면 그리고 또 여름에 뜨거움 이후에 들어오는 그런 시원한 바람이 주는 그런 청량감들 때문에 여름 온천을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한다라고 하고요. 특히 패키지로 여행을 가시거나 아니면 자유여행을 가시거나 하면 아침에 다음 일정 때문에 너무 급하게 막 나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조금 여유롭게 온천을 즐기시면 저는 그 어떤 것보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지막 날 공항 근처에 있는 관광 포인트로 저는 시코츠 호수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렇게 화려하고 그리고 또 뭔가를 체험할 거리보다는 일단은 자연스럽게 그냥 산책을 하고 마지막 홋카이도의 여름 풍경을 담는 곳이 바로 시코츠 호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북해도 같은 경우에는 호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번 일정에서는 좀 아쉬워서 아쉽게도 참 가지를 못했던 도야 쪽이 있기는 한데 시코츠 호수에서 요거를 조금 아쉬움을 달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제대로 즐기려고 하면 글라스보트 타면서 시코츠 호수 안에 어떤 생태계를 볼 수 있는 그런 체험거리도 있고 오리배도 있고 여러 가지 체험거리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거 외에 가볍게 산책하시면서 이모모찌라고 해서 감자떡 이런 것들이 좀 주전부리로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드시면서 일정을 마무리하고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시코츠 호수를 조금 급하게라도 넣어봤으니까 여러분들도 공항 아웃 하실 때는 그냥 아무 일정 없이 그렇게 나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작은 소소하지만 홋카이도의 매력들이 있는 포인트들을 꼭 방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새롭게 리뉴얼해서 오픈한 신치토세 공항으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공항에 가서 모든 게 다 끝났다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아쉬움을 달랠 수 있는 포인트가 많아요. 특히 이제 푸드코트도 굉장히 잘 마련이 되어 있었고요. 라면이라든지 스시라든지 못 먹어봤던 것들 한 번 더 맛볼 수도 있고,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기념품 구매, 면세가 되기 때문에 그냥 밖에서 사는 것보다는 다만 한 10% 정도는 저렴하게 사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북해도 갔으면 시로이 코이비토라든지 아니면 자가이모 과자를 사시는 게 맞는 거긴 하지만, 저는 다른 일본을 가더라도 그 똑같은 물품들이 있기 때문에 홋카이도를 갔다라고 하면 추천을 딱 두 가지를 드릴게요. 하나는 이치겐이라고 하는 그 에비소바집이 있어요. 라면집인데, 삿포로 하면 뭐 이렇게 미소 그리고 소유 이렇게 해서 된장이랑 간장라면이 유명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 이상하게 그 <laughs> 이치겐이라고 하는 그 새우를 베이스로 한 라면이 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먹고 왔는데 너무 아쉬웠는데 면세점에 이걸 팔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제가 선물로 사서 많이 선물을 해봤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일본의 맛을 그대로 가져왔고 흔한 그런 맛이 아니라는 점에서 제가 추천 포인트를 하나를 넣고요. 두번째는 옥수수 구이 과자가 하나가 있어요. 옥수수는 아무래도 홋카이도에 굉장히 유명한 특산품이고 다른 공항에서는 만날 수 없는 그런 기념품이기 때문에 이걸 꼭 사서 오고 그렇게 일정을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다음번에 홋카이도를 가시게 된다면 면세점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쇼핑 리스트로 제가 추천해 드리니까 한 번쯤 기억을 해주시고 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3박 4일 여름 홋카이도의 랜선 여행을 마무리하려고 하고요. 아쉬워서 <laughs> 하나만 더 혹시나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게 바로 도야 호수입니다. 도야 호수는 너무 멋지고, 그러니까 호수라고 하기에는 너무 작은 스케일의 어떤 광활한 바다와 같은 아주 아름다운 곳이고요. 도야호 유람선을 타고 이렇게 둘러보실 수도 있고 헬기 투어도 있어요. 그래서 헬기를 타고 관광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거기서 숙박을 하시면서 도야호를 바라보며 온천을 하는 것도 굉장히 매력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좀 다른 어떤 여행을 원하신다고 하면 도야에서의 숙박, 그리고 제가 도야 그 롱런 그 불꽃놀이가 4월 말부터 10월 말까지 있기 때문에 온천을 하시면서 유카타를 입고 산책을 하시면서 불꽃놀이를 보는 그런 것도 단순 관광이 아니라 문화 체험으로서의 어떤 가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아쉬움에 하나 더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외에도 굉장히 좋은 관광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여행상인이 가이드하는 2박 3일 인생 여름 홋카이도 3박 4일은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2020년의 아쉬움, 여행 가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들을 한번 달래보고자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행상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